호주의 트럭 시장이 침체 상태를 보였던 가운데 2024년 1월 트럭 판매량은 지난해 같은 기간에 비해 3% 증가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에 따라 일본의 이스즈 트럭은 판매량 765대를 기록하며 시장 점유율 27.5%를 차지하며 1위 자리를 유지했습니다. 호주 주요 매체인 트럭앤버스에 따르면 중장비 트럭의 판매량은 지난해 1월보다 5% 감소했으며 경장비는 11.5% 하락했으나 중장비 트럭의 판매만 7.2% 증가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이스즈는 이러한 상황에서도 높은 판매 실적을 보이며 경쟁력을 입증했습니다. 이스즈 외에도 일본의 히노 트럭은 1월에 241대 판매되며 2위에 올랐지만 1위인 이스즈와는 무려 524대의 차이를 보였습니다. 다임러 트럭의 후소는 230대, 켄워스는 216대, 볼보는 129대의 판매 실적을 기록했으며 각 브랜드는 경쟁을 펼치고 있는 가운데 상위권의 치열한 경쟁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중형 트럭 시장에서도 이스즈의 강세가 이어졌습니다. 이스즈는 263대를 등록하며 중형 트럭 세그먼트에서 55.7%의 시장 점유율을 기록했으며 2위인 히노 트럭과는 125대 차이를 보였습니다. 후소는 55대를 판매하며 3위를 차지했고 메르세데스 벤츠와 일본 UD트럭은 각각 8대와 5대를 기록하며 시장에서의 점유율을 소폭 확보했습니다. 소형 화물밴 시장에서도 이스즈의 점유율이 두드러졌습니다. 이스즈는 355대를 판매하며 48.8%의 시장 점유율을 기록했으며 후소는 139대로 19.1%를 차지했습니다. 피아트는 60대를 판매하며 처음으로 상위권에 등장했고 르노는 41대, 이베코는 23대, 메르세데스-벤츠는 20대를 기록했습니다. 또한 현대차와 중국 LDV는 각각 14대를 판매하며 소형 화물밴 시장에서 다양한 변화를 예고했습니다. 대형 화물밴 부문에서는 메르세데스-벤츠가 222대 판매로 1위를 차지했고 LDV는 155대, 포드는 127대의 판매 실적을 기록했습니다. 르노는 84대, 피아트는 66대, 이베코는 20대를 판매하며 경쟁을 벌였습니다. 이스즈는 다양한 세그먼트에서 우위를 차지하며 호주 트럭 시장에서의 입지를 더욱 공고히 했습니다. 한편 이스즈는 37년간 호주에서 판매된 모든 상용차 중 1위 자리를 놓치지 않았으며 호주 트럭 시장에서 명실상부한 강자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이들은 안정적인 판매 실적과 함께 호주 시장에서의 신뢰를 바탕으로 향후에도 지속적인 성장 가능성을 예고하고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하셔서 매주 자동차에 대한 다양한 설명 들어보시고 설명 영상뿐만 아니라 화물차 계약 영상, 매매 영상 다양하게 있으며 디젤 트럭 어플을 통해 화물차, 영업용 번호판, 최고가 견적 실시간으로 받을 수 있으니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